안녕하세요. 자동차 고르는 남자 차고남입니다. 오늘은 제 와이프가 정말 만족하는 개꿀 자동차 용품에 대해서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세어보니 한 오십 개 이상의 자동차 용품을 써보고 리뷰 영상도 찍었는데, 제가 무슨 자동차 용품을 리뷰하든 제 와이프는 시큰둥했는데 이 제품을 설치하자마자 어, 이 제품 너무 좋다 이러면서 제 와이프가 정말 만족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운전자에게도 좋지만 조수석에 앉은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 옆 사람을 배려하는 센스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리고 여행을 자주 가는 가족이나 커플이라면은 한번 구매를 고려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와이프는 커피 없이 못 사는 사람인데 아침에 무조건 커피를 먹어야 머리가 돌아간다고 매일 아침 아로 시작하는 사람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저희 와이프처럼 커피, 특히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조수석에 앉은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왜 이 제품이 꿀템인지, 그리고 네이버에서 어떻게 약 사천 개의 리뷰와 사 점 팔 점의 높은 평점을 받았는지, 이 제품의 장단점에 대해서 하나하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온 보냉 기능. 이 제품의 가장 기본되는 기능으로 발상 컵홀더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테이크아웃 컵을 끼워 놓으면은 따뜻한 커피는 약 세 시간의 보온과 차가운 커피는 약 여섯 시간의 보냉을 유지합니다. 보온 보냉 컵은 이중 스테인레스 처리가 되어 있어 여름에 차 안에 음료를 놓고 내려도 꽤 오랜 시간 동안 얼음이 녹지 않고 음료가 차갑게 또는 따뜻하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런 보온 보냉 기능과 더불어 요즘 같은 여름에 차가운 테이크아웃 컵을 컵홀더에 꽂아 놓으면은 주위에 이슬이 맺혀서 컵홀더가 물로 흥건해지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이런 현상도 억제되고, 발생한다고 해도 보냉 컵홀더 안에 물기가 맺혔다가 조금 있으면 마르기 때문에 물기가 컵홀더 안에서 이 차 오염을 일으키지 않아 좋았습니다. 두 번째, 컵홀더 기능. 이게 제 와이프가 가장 만족했던 부분인데, 발상에 보냉컵을 쓰면은 컵홀더가 한 개 더 생기고, 이것도 물론 좋지만은 만족도가 더 높은 것은 조수석 기준으로 컵홀더의 높이가 정말 음료를 먹기에 좋은 이상적인 위치로 변경됩니다. 물론 이건 차마다 다르고 제 기준으로 컵홀더 안에 높이 조절용 고무링을 사용해서 높이가 더 이상적인 걸 수도 있으나 기본적으로 컵홀더의 위치가 높아지고 내가 편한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의 컵홀더는 센터 콘솔에 대부분 위치해 있다 보니 구형 모닝이나 아반떼 엠디 같은 차는 컵홀더를 쓰기에 불편한 아랫부분에 위치해 있고, 르노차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가 너무 뒤쪽에 있는데 이 컵홀더를 사용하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더 많이 느끼는 장점이라 아마 그래서 제 와이프가 더 만족했던 것 같습니다. 또 요즘 컵홀더에 꽂아 쓰는 차량용 공기청정기나 쓰레기통 등 컵홀더를 사용하는 스타일의 자동차 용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제품을 하나 쓴다고 해도 컵홀더를 두 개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세심한 구성품. 저는 이런 제품을 구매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제 차가 디젤 차이다 보니 아무래도 진동이 좀 있다 보니까 컵홀더에 새로 된 컵을 끼워 놓으면은 달달달달달 거리면서 떨리는 소리가 날까봐 걱정되었습니다. 디젤차 타시는 분들은 알고 있을 텐데 컵홀더에 동전 같은 거 넣어 놓으면은 어떨 때는 짤짤짤짤짤 하는 소리가 나는데, 이걸 설치하고 컵과 홀더 사이에 유격이 있어서 짜증나는 소리가 날까봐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또 제 차가 팰리세이드인데 컵홀더가 팝업식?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컵홀더인데 이게 너무 약해 보여서 여기에 이런 무거운 추가 컵홀더를 설치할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너무 잘 쓰고 있고요.
구성품에 지지형 물결링이라고 실리콘으로 된 밴드를 주는데 이걸 끼워 넣으면은 소리도 나지 않고 제 차 기준으로 컵홀더에 꽉 맞아서 덜렁거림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지형 물결링을 사용해도 헐겁다면은 별매 구성품인 고정형 보조 패드를 사용하면은 어떤 차든 맞춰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여러 차종에 테스트했는데 신형 씨엔칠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설치하는데 이 패드가 필요했습니다. 구매 후기와 다양한 설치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고정용 보조 패드가 오백 원밖에 안 하니 그냥 컵홀더 사실 때 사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뛰어난 활용성 및 퀄리티. 별매 제품으로 컵홀더 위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선반이나 보냉컵을 텀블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뚜껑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 먹다가 그대로 갖고 나가도 되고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 어디서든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퀄리티 또한 매우 우수한데 두꺼운 파우더 도장이 사용되어 쓰다보면 쉽게 까지는 조잡한 도장이 아니고 매우 두껍고 견고한 도장이 적용되어 도장의 퀄리티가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플라스틱 제품도 두껍고 재질도 매우 튼튼해서 직접 보면은 쉽게 부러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다양한 설치 옵션. 사실 이 제품이 그렇게 설치하기 어려운 제품이 아니므로 기본적으로 어떤 차에나 다 맞지만 사천 개 이상을 판매한 제품답게 다양한 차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게끔 다양한 거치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두 종류의 실리콘 밴드를 제공하는데 아래쪽 컵에 사용할 수 있는 반투명색 지지형 물결링과 위쪽 홀더에 사용할 수 있는 검은색 높이 조절형 고무링이 있습니다. 반투명색 물결링은 차량 컵홀더가 보냉컵보다 좀 더 크다면은 끼워서 크기를 맞출 수 있고 추가적으로 보냉컵이 돌아가거나 밀리지 않게 마찰력을 높여주고 진동 흡수 효과도 있습니다. 위쪽 컵홀더에 쓸 수 있는 검은색 높이 조절용 고무링은 컵의 거치 위치를 높여줘 보냉컵과 센터 콘솔이 서로 간섭이 발생하지 않게 컵의 높이를 높여줍니다. 이걸로 조정되지 않는다면은 마지막으로 고정형 보조 패드로 크기를 추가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많은 차를 설치해봤는데 요즘 나온 신형 E클래스, G바디 엑스쓰리, 모닝, 산타페, 신형 카니발, 씨엔세븐 아반떼, 코란도, 이비식스까지 그리고 제 차인 팰리세이드까지 이 구성품만 가지고 설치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요즘 얼죽아라는 표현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줄임말로 한겨울에도 차가운 음료를 먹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고 지난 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국 성인 일 인당 평균 커피 소비량은 연간 사백팔 잔입니다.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사백팔 잔을 먹으려면 하루에 한 잔 이상은 무조건 커피를 마신다는 뜻이고 커피뿐만 아니라 다른 음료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음료는 우리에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앞으로 다가올 무더운 여름에 내 삶의 질을 확 높이는 제품이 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자동차 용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발상 보냉 컵홀더는 가격이 삼만 원대라서 어, 너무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요즘 보온 보냉 텀블러의 가격을 생각해보면은 이 정도의 구성이라면은 이 가격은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